오늘 또 새로운 게스트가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우송대 전 대표였던 십팔 학번 황건하 순장이자 이사 나사렛 순장 황건하입니다.
아, 야, 역시 일단 항상 순튜디오 오면 N행시를 합니다.
아하, 큰일 났다.
<laughs> 우,
우송대를 위해
<laughs> 오, 송, <laughs>
성령님이 계셔서 대학 캠퍼스의 믿음의 반석이 되었다.
어, 대, <laughs> 최가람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최,
최가람 간사님, 최강이신 우리 간사님,
오, 가,
가장 간사님다운 모습으로 항상 캠퍼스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준비했다. <laughs> 람, 오.
남들보다 항상 먼저 앞서서 우리를 위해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간사님.
<laughs> 영상 편지 한번 해주세요, 간사님한테.
간사님, 잼민이 순장이라 너무 죄송했습니다.
<laughs>
사역할 때 불러주시면 열심히 가겠습니다.
아, 이제 또 나사렛이 되셨는데 나사렛 그 입단식 할 때 검은 색깔 다 옷 입고 다 앉아있잖아요.
음,
과연 저기 들어가면 어떤 기분일까 너무 궁금했어요, 사실.
음, 나사렛이 된다 그래서 뭔가 크게 저는 달라지는 건 없던 것 같아요. 캠퍼스에서 이제 훈련을 받다가 이제 개인적으로 해야 되는데 저는 약간 모토가 그거거든요.
네, 네.
걱정이 있어. 이거 어떻게 해야지? 뭐 어떻게 그냥 해야지.
<laughs> 그러네요.
그거 고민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울 시간에 잘 뭐라도 하자. 배운 게 있으니까 좀 써먹어 보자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물론 언제까지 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십사 년 만에 또 순장님 또 꾸려가실 그 계획들이 있을 텐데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취업을 하면 좋겠지만 뭐 그건 불가능할 거라서 열심히 해보자라는 마인드입니다.
어, 좋네요. <laughs> 에이, 그래도 어, 사람은 자기가 모자랐던 시절이 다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그 큰 은혜를 <laughs> 입어서 그래서 건하순도 저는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그쵸, 있죠.
그래서 그거를 사실 듣고 싶어서요. 음, 음.
일상생활적으로는 가만히 있는 걸 잘 못해요.
어.
저희 외가 쪽이, 외가 쪽이 다 성격도 급하고 목소리가 커요.
응? 왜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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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제가 그대로 물려받았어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시골에서 버스를 타려면은 기다려야 되잖아요.
음, 음, 음.
엄마랑 저랑 형이랑 같이 있는데 제가 막 혼자 싸돌아다녀요. 엄마가 제발 일 분이라도 가만히 있어.
까불이었네, 진짜.
까불이었거든요.
와.
고등학교 때 들어가서 학교에 갇혀버리니까 공부를 해야 되고 조금 더 줄어들었던, 영적으로는 뭐가 있지?
어, 이게 궁금하다. <laughs>
영적으로는 영적으로도 생, 성격이 되게 급한, 주세요. 딱 와야 돼요.
음.
근데 또 문제는 왔다고 쳐도 주신 하나님을 못 보는 것 같아요.
어, 어.
이거를 보고 그거에 대한 감사를 해야 되지만 아싸 하고 그냥 이렇게 돌아버리고
음, 음, 음. <laughs> 그게 너무 그가 됐다.
일 학기 때 되게 힘든 순간이 좀 있었어요. 아까 모토가 그래도 해야지 라고 했는데 그렇게 했지만 이제 그 참는 게 한계가 간 거죠.
어, 그러니까 그럴 수 있지. 음.
근데 이게 너무 답답할 때는 이제 산책을 하면서 그렇게 기도를 해요.
네네.
지금도 가끔 그러는데 너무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그런 말도 있어요.
어. 네.
주님 정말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어.
기도가 나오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주님 들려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다가 유튜브에 이제 설교 영상을 들었는데 거기서 나의 믿음 없음을 고백합니다.
음. 어.
내가 기쁘고 슬플 때만 찾았구나. 나의 힘듦을, 나의 믿음 없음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했구나.
어, 어, 어.
그거를 느끼고 나서 그 뒤로부터는 그런 연약한 모습 제 자체도 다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들었을 때 약간 목회자를 하려는 것 같은데.
안 됩니다.
<laughs> 거의 간사의 간사님 안 됩니다, 합니다.
오케이, 저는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공부를 하겠습니다. 하나님도 공부하겠습니다.
어, 건하 순장님의 기도 제목을 어, 하나를 딱 적- 적어주시면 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에 대해서 어, 썰을 풀으셔도 되고 간단하게 기도 제목을 말하셔도 돼요.
음, 또 제목은 본격적으로 취업 준비를 해야 하는데 조급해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인데요.
음. 음.
빨리 찾아서 내 스스로 뭔가 해결해야지.
네.
근데 자꾸 그래버리니까 뭔가 이걸 좀 내려놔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하나님이 다 해주실 거니까 어느 길을 가든 뭐 지금 하는 길이 아니어도 또 다른 길로, 제가 모르는 길로, 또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획하신 길로.
음. 음. 맞지. 어. 음. 어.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을 하시고 제가 free hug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일단 초대해주신 정수진에 감사하고요. <laughs> 재작년 개강수련회 했어요. 그냥 캠퍼스길에 있다가 아, 약 먹어야지 하는 정수순장님이 막 카메라를 들고 있었어요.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어쩌다 보니 얘기하다가 <laughs> 이렇게 연이 싸서 또 이렇게 왔는데 하나님께 또 감사하고요.
어.
그 안에서 저도 그렇고 순장님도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잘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어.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안 진짜 좋은 생각하시는 그 가정도 고생하세요.